아, 조용하고 좋습니다. 시동, 예, 그대로 빼세요. 사장님 차 넣으십시오. 야, 천천히 내려가세요. 저게 높습니다, 사장님.
차가 확실히 부드러워졌구만.
바로 느끼시겠어요?
예, 느끼죠.
<laughs> 천천히 내려가세요.
예, 차가,
엔진 시동 거는데 엔진이 굉장히 부드럽게 시동이 걸려버리더라고.
예, 그래.
여기서 또 우회전 하시고 간단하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, 사장님.
예, 예, 그래요.
예.
동영상을 좀 봐놔서.
예.
<laughs>
<laughs> 어떤 분 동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본인이 알아서 코스를 가셔요, 그냥.
예.
<laughs>
예, 차가 부드럽게 나가구나.
네, 그렇죠. 힘이 바로 딱 힘이 딱 느껴져 버립니다.
예, 예, 예.
이 경차가 힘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어요.
그런 게.
예, 근데 바로 힘이 느껴져 버려요.
뭔 건물이 아파트다냐?
여기 오피스텔.
아, 그러구나.
예.
소방서 좀 내려가면 있잖아요.
네, 맞아요, 사장님. 차를 잘 사셨네. 깨끗하고 깔끔하네, 차. 깨끗하고.
자, 이것이 2016년식, 6년, 예.
몇 년 됐어요? 16년시. 근데 잘 탔네, 깔끔하게.
여기, 그래갖고, 얼마 줬냐면, 720만 원인가?
그래도 가격은 있네, 그래도.
그러니까.
예.
친구한테 샀는데, 그냥, 그렇게 산 거예요.
아, 그러셨어요?
근데, 이 정도 대충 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.
비슷할 겁니다.
믿고 산 것이니까.
아, 차가 상태는 깔끔하고 좋네요, 사장님.
예. 몇십만 원, 뭐 싸고 안 싸고 떠나서.
예, 고장도 안 나야 되고.
예. 지금 여기 나오는 연비 있잖아요.
네, 13.2.
안 맞더라고요, 이게.
아, 그것은 순간연비라 그럴게요. 순간연비.
아니, 순간연비 말고 또 평균 연비가 나오는데, 안 맞더라니까.
평균 연비로 훨씬,
이게 14.9인데, 보통 이제 조금 고속도로 다니면은 10, 뭐 7, 8, 9, 뭐 20까지 넘어본 적도 있는데, 실제로 휘발유 넣은 거, 기름 넣은 거 계산해 보면,
14.9. <laughs> 아, 안 맞아요? 아,
10, 내가 잘 연비 운전을 좀 더 할지 아는데, 14.5 이상 안 넘어가더라.
예. 아, 실제로 체크해버리면,
예. 근데 이제 이 모닝 하는 거, 동영상 보면은, 어디서 내려왔다더라.
예, 서울에서, 예.
19.2km 나온다고? 그래서 어떻게 이해가 안 갔는데 보니까 아마 그걸로 보고 하는 것 같아요.
그걸로 다 보시고 하는 거야. 예, 맞아요.
예.
근데 그걸로 믿을 수밖에 없어.
그래도 실제로 기름 넣은 거 보면 계산해 보면 안 맞더라고요.
아,
문제는 이제 실질적인 게 중요한 거지.
그렇죠.
이렇게 나온 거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.
예. 아, 또 끝에서 우회전 하시고 한번 언덕길 올라가면서 힘 차이만 비교해 보겠습니다.
예, 예.
사실 경차는 힘을 얼마나 잘 쓰느냐가 중요하죠.
그러니까요.
예.
그래도 레이만큼 저 힘이 없는 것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, 이게.
레이가 예, 힘 없고 차도 커서 연비도 안 좋고 바람의 저항력도 많을 거 아니에요, 사장님.
레이는 진짜 힘없다던데요. 예. 그런 게 아무래도
이게 연비도 안 좋고 <laughs>
한 3년 정도 몰면은 대충 이거 설치비하고 대충 절감이 되겠다 생각이 들더만.
빠집니다. 예, 예. <laughs> 그 전에 빠질 수도 있고요.
예.
이거 운전하는 기분은 더 좋잖아요, 오히려.
그러니까
<laughs>
야, 이게 또 학습이 되면 또 낫다 보니까.
예, 더 좋아집니다. 오늘 운행하시고 내일 아침에 또 시동 켜고 운행하시면 또 다른 느낌이 들어요, 사장님.
예.
다음 신호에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.
예. 항상 이제 동영상에 나온 코스인가요?
네, 항상 그렇습니다. <laughs> 예, 여기서 좌회전입니다.
여기서 좌회전? 예.
<laughs>
나는 저 6번로 코스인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.
아, 예, 이 코스인데 여기가 언덕길이 있어서 딱 테스트하기가 좋아요.
예. 예. 사람들이 뭔 이야기를 하면 안 믿어본 것이 문제가 있구만.
<laughs> 예, 좌회전 하십시오. <laughs> 특히 또 이런 것들은 다 안 믿어요.
예.
<laughs> 예, 예, 그렇죠.
이제 왜냐면 예전부터 많이 그런 이런 게 나와가지고 많이 식상하니까 그러죠.
아, 여기 한번 쫙 올라가 보십시오. RPM도 한번 봐보시면 훨씬 더 쓸 겁니다. 아, 힘이,
그래도
아, 이거 잘 타고 가네, 사장님.
나는 엑셀레타를 이렇게 많이 안 밟는 스타일 성격이.
예.
연비 운전하는데 좀 질이 들어갔고, 예.
연비 운전을 잘 하셔야 돼요.
뭐 바쁠 것도 없는데 바쁠 때는 몰라도.
바로 그냥 100을 넘어버리네. <laughs> 몇 번 전화하셨는데, 그죠?
예, 내가 오늘 빼고 두 번.
<laughs> 예, 그러니까 전화하셨는데.
전에 저 상생카드 내가 이야기했잖아요.
아, 예, 네.
근데 여동생이 나를 줬는데 다른 카드를 줘본 거예요.
예. 아,
50만 원짜리라고 나한테 이야기해서 적어줬는데 보니까 저 여동생 아들 것을 조카 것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거에 집어줬던가 봐.
아, 예. <laughs> 아, 아,
<laughs> 그래갖고 20 몇만 원인가 이렇게 안 남았더라고. 그래서
아.
이게 시간이 가면 더 나아지죠. 예.
네, 그럼요. 내일 또 달라질 겁니다. 또 오늘하고.
예. 지난번에 저 경차 모닝 몬 그분 말씀 들어보니까 경차는 경차다고 뭐라고 한 것이 그때 무슨 뜻이었죠? 경차 원래 힘이 없는 것인데 그런다 그 말인가요?
예. 그렇죠. 경차가 한계가 있다는 거죠.
예.
경차는. 경차는 경차만의 한계.
좋아지는 것이 한계가 있다 그 말이죠.
그 끝이 있다. 예, 오른쪽으로 빠지십시오.
예, 예, 저런 걸로 들어.
예. 아무리 좋아져 봐야 경차는 경차 아니겠느냐.
그러니까.
예, 근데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 경차가 힘도 많이 딸리고 연비도 많이 안 좋아요.
예.
근데 그런 것만 보완돼도 좋겠다.
그렇죠.
예, 그래서 유턴 또 좌회전 하셔가지고 유턴 하시면 쭉 밀고 와버리잖아, 사장님.
예.
이런 게 지금, 예, 예, 좌회전.
여기서 타력,
예, 탄력이 쭉 받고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. 경차가 원래 탄력이 없습니다.
그리고, 예, 차가 그리고 좀 부드럽게 나가네요.
그렇죠.
예.
예, 좌회전 하십시오. 그렇게 힘들게 차가 안 나갑니다. 그러니까 훨씬, 예, 에너지 소비가 덜하죠.
스무스하게 나가. 모닝은 연비 어떻게 나온다는 이야기는 전혀 안 나왔길래 내가 이제 이거 한번 해보고 실연비 위주로 내가 한번 나중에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
예. 아, 아, 예, 사장님, 그러시죠. 고맙죠.
여기서 RPM 떨어졌다가 쭉 밟으면 바로 착 안 붙으면 아직은
예. 예.
그 정도까지 좋아지진 않겠지. <laughs>
좋아질 겁니다, 사장님.
한 저 연비가 지난번에 내가 실제로 한 14. 최고 해볼 때가 14.5, 14.
네.
하여튼 보통 평균 한 14. 한 2, 3? 내가 저 25리터씩 계속 넣고 지금 다섯 번째, 여섯 번째가 지금 넣어봤거든요.
네.
그래갖고 지금 보니까, 아, 그거는 토탈 해가지고 해보니까 한 14.2나 3 정도 되더라고요.
복합연비 말씀하시죠?
예, 아, 토탈 실연비, 저 기름값, 기름 주유해가지고 키로수 계산했습니다.
예, 예, 키로수하고, 예,
25리터씩 다섯 번이 여섯 번 넣은 걸 토탈 해가지고 여기서 내려간가요?
예. 아, 아니, 한 번 더 가십시오.
아, 여기서 내려가죠.
예.
출장을 지금 많이 다니시죠?
네, 많이 다닙니다. 다음 주도 계속 출장인데 계속 비 온다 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
그래. 예.
<laughs>
지금 장착점이 저 전국에 좀 많이 좀 찍으시죠?
다 있어요. 대도시에는 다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그리고도 가는 데는 또 어디 주로 그거 없는데? 아, 개별적으로 연락 오는데.
아니, 오른쪽으로 빠지고, 저기 이제 대형차, 대형 화물차, 뭐 트레일러, 포크레인, 뭐 이런 것들은 농기계 이런 것들 저희가 가서 해드릴 수밖에 없어요.
예. 대형차들. 음, 그러겠네.
예.
지금 그게 저 많이 지금 소문을 많이 좀 내긴 내셔야겠구만.
아, 예, 지금 잘 많이 나오고 있어요, 사장님. 사람들이 예.
농기계 현상도 보면은 그 농기계는 저 면세유를 쓰니까 안 하죠.
기름 걱정 안 해. 무조건 힘. 무조건 힘.
힘이 없다고.
예, 무조건 힘.
아, 예.
오른쪽 빠지십시오. 그러니까 힘을 좋게 하니까 콤바인 같은 경우도 다른 데보다 다섯 마지기가 더 빨리 더 많이 빈대, 하루 종일 하면.
아, 그러면 그곳은 저 농기계는 얼마씩 받으세요?
가격이 더 승용차보다 비싸죠. 농기계는 90만 원 받습니다.
아, 90만 원.
예.
나는 경차라 좀 싸게 받을 줄 알았어. <laughs> 그게 그렇다고 아까 사장님 그러더만.
경차가 더 힘들어요, 사장님. <laughs>
<laughs> 아까 그분이 이제 사장님하고 친구시라고 내가 말씀드렸어요.
예. 그래서 우회전 하십시오.
예. 이거 개발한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.
네.
이게 개발비가 그래서 많이 들어가요.
네.
만들었다가 시행착오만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. 내가 들어갈 때 동영상을 보면 세 방까지는 알겠는데 그 사이에 어디 중간으로 좌회전해 것 같아갖고.
저기 저 신호에서 좌회전.
아, 그러죠.
예.
예. 그래가지고 저 길로 나오구나. <laughs> 아, 어디로 담고.
여기서 비보에 좌회전하십시오.
<laughs> 타력이 살아있어.
그렇죠. 계속 밀고 가죠, 사장님.
예, 예.
예.
전에 내가 안 설치 않을 때보다 확실히 타력이 살아있어.
네.
이게 학습이 된다는 이야기는 지금 여기도 ECU가 있잖아요.
그렇죠.
ECU가 학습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.
그렇죠, 사장님. 이제 사장님이 언덕길도 달려보실 테고, 뭐, 속도도 뭐 80, 100, 뭐 120 밟아보실 테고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가 학습을 하는 거지. 그 속도에서 어떻게 반응이 나온다. 얘가 학습을 해서 딱 정리가 되는 거죠.
대충 그런 기간이 어느 정도나
지금 단기 학습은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거고요.
예.
장기 학습은 한 15일 정도 잡습니다.
그러면 이제 대충 차하고 일체감이 있다고 말이죠.
네. 그렇죠. 그렇게 되고요. 또 학습이 끝나더라도 어느 순간 보면 또 제가 놀랄 때가 있어요. 어? 차가 이 정도까지인가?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 저도 지금 그렇게 운영하고 다니지만 가끔 한 번씩 놀랍니다.
아, 어떤 쪽에서 놀래져요?
오, 오면서. <laughs> 차가 잘 나가니까.
아, 차가
<laughs> 예, 잘 나가니까. 오, 그런 경우가 있어요.
결국은 가면 갈수록 좋아진다는 이야기구나.
예. 계속 좋아지는 거죠.
확실히 엑셀을 덜 밟으니까 발목이 편하다는 말도 인지가 되고.
그렇죠. 맞죠.
<laughs>
예. 확실히 덜 밟죠, 사장님.
예. 밟을 일이 없죠.
예.
잘 나간대.
<laughs> 경차가 이렇게 잘 나가기 힘들죠.
예.
<laughs>
방금 안 받고 내려와서 저 타력, 저 지금 탄력이 저 RPM 죽었다가 지금 그대로 밟은데 쭉 나가고 있고.
예. 예. 예.
방금도 이렇게 딱 하면 착 나가잖아요. 그죠?
예. 바로바로 힘 받는 거예요.
예.
저기서 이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.
예. 아까 저 렉서스 저거는 어떻게 바로 느끼던가요, 사람이?
아니, 한 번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어렵네요, 사장님.
저 렉서스? 아, 다시 설치를 다시 한다고요?
예. 다시, 아니, 하나를 더 달아주려고 지금.
아,
좀 어려서. 저기 하이브리드 차량이 좀 더 어렵습니다.
뭐 다를 게 또 무엇이 있나요?
배기를 하나 더 넣으려고. 저 한 번 더 가세요.
아, 예, 아,
이 차는 배기를 더 넣으면 안 되고요.
예.
저 차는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하이브리드는 밀어내는 힘이 좀 더 강해야 됩니다.
아,
예. 예, 여기 됐습니다. 여기 왔습니다. 고맙습니다, 사장님. 예.
계산을 해야 잘한다고 하지.
예.
<laughs> 계산을 해야 잘한다고 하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 천천히 올라갑시다. 높아요. 예. 예.
오이샤.
감사합니다.